안녕하세요. 플러그인 채플 도단전원교회 이만기 목사입니다. 오늘 유월 사일 토요일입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으로 다 같이 은혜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머리에 뭐라고 되냐면 제목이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인도자를 따라서 부르는 이 성가대 합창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성가대에서 많은 사람들이 찬양을 부른다 할지라도 그 사람들 중에서 그 찬양 전체를 들으면서 하모니를 이루는 것도 중요하지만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찬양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겠죠. 그 사람은 하나님이 더 기쁘게, 기쁘게 받으시지 않겠습니까? 우리 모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큐티하는 사람들이지만 하나님께서 그 내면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말씀을 고백하면서 이렇게 할 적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큐티를 더 크게 상 주시는 분 아니시겠습니까? 내 하나님께서 통찰력을 가지고 내가 정상적인 삶을 아니면 비정상적인 삶을 이것을 나는 비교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비교해 보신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어제보다 오늘이 낫구나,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낫겠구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비교해 보실 수 있겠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절 말씀해 보니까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신다고 하셨습니다. 이 모든 삶을 생, 밝히 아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또 내가 삼 절에 보니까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과 보, 어, 살펴보, 보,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나 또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뭐냐면 우리의 성품을 하나님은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의 고백이 하나님의 약속이 된다는 것입니다. 때에 따라서는 내가 건성으로 다 대답하는 것도 있고 또 그냥 가식적으로 대답하는 것도 있고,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육 절에 가서 보니까 육 절 말씀에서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하나님의 눈높이에 맞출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의 눈높이에 아무것도 맞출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볼 수 있는 것만 보게 되기 때문에 믿음으로 본다 그래도 믿음으로 우리는 볼 수 있는 것만 보게 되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영적 통찰력이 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 더 많이 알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우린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팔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칠지라도 거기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늘 꼭대기에 가서 있어도 있고 지, 어, 지옥의 끝에 가서 있어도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신다.
나의 삶의 모든 것을 준비해 주시고 나의 삶에 계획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포기하지 않고 그것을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길 원하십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우리는 끈기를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지구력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노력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또 십 절에 가서 보니까 거기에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신다는 거예요. 더 이상 나가면 안 돼. 거기서 더 이상 가면 안 돼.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렇게 붙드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반드시 나를 붙들어 주셔서 마지막 절 십이 절에 가서 보니까 주, 주에게서는 흑암에 어, 숨기지 못하며 바, 밤이 낮과 같이 비추시나니 주께서는 암흑과 빛이 같이 있다는 거예요. 암흑과 빛이 같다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은 무슨 얘기예요? 내가 죄악에 있을 적에도 하나님은 바뀌지 않으셨고, 내가 기쁨에 있을 적에도 하나님은 바뀌지 않고, 그러나 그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하나님, 심판의 하나님, 또 하나님은 저울을 갖고 계시는데 그 저울은 우리를 날마다 달아서 우리를 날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무겁게 만들어주시기 위하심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한 주간도 주 안에서 승리하셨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죠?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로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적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우리의 중심을 보시면서 우리를 더 기쁨으로 다음 한 주간도 인도하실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내가 나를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나를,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가는 것을 믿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큐티하면서 기쁨의 눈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